홍콩의 최초의 합작 영화로 기록이 된 작품입니다. 그 작품을 이천이십일 년에 이런 방식으로서 새롭게 재구성을 했습니다.
길고 어두웠던 지난 밤은 눈물처럼 흘러 서로를 여러분 마음을 먹이네.
하지만 아쉽게도 이 공연은 짧게 소개가 됐고 많은 분들에게 이제 전설로서 회자가 됐습니다. 망했다는 이야기죠. 예, 많은 제작비가 들어갔습니다만 아쉽게도 이천이십일 년 코로나 시기였고 그 시기에 어떤 위기를 넘어서지 못했습니다.
또다시 만나면 넌 더 이상 내 딸이 아니야.
잠시 그 장면 감상해 보시죠.
알아듣겠니? 어? 엄마!
그대여 내 그리움이 너무 깊어서 남쪽 하늘에 붉은 태양을 다시 떠올리네. 오, 내 마음의 태양, 내 마음의 붉은 태양 멀리 떠올라.
찬바람 새이 쓸쓸한 거리, 아, 나 홀로 운명을 탓하며 넋없이 떠도네.
시중지중 긴 세월 지나 이풍진 세상 함께 건너가오. 어여쁜 그대 안녕하오. 언제나 그대를 사랑하오. 내 어여쁜 그대 안녕하오. 언제나 그대를 사랑하오.
제가 아까 망했다라는 얘기를 하니까 몇 분께서 움찔하셨습니다. 그러나 우리가 선택한 예술은 기꺼이 버려짐을 각오한 채 대중들을 향해서 나아가는 그런 예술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